아니, 전기하고 있는데 위로 올라갔잖아.
어이가 없네.
응? 내가 올라갔는데?
올라갔다고?
올라갔는데?
안 올라갔는데?
내가 올라갔는데?
아니, 내 기준에, 내 기준에 수가 올라갔는데?
어, 안 올라갔어.
난 전기, 밑에 발판 있고, 전기줄 있는데 올라갔는데?
내가 올라감.
그거 패턴 동시에 하면 한 개는 무조건 씹힘 그냥.
아,
아, 아, 아, 나, 나, 나 블랙 버그 걸렸다, 야.
아니 전개쇼 씨.
진짜 가지가지 않.
뭔 버그.
<laughs> 블래스터 버그 걸렸다.
<laughs> 진짜,
나 블리시 안 차는데?
<laughs> 씨발.
진짜, 진짜 가지가지.
블리시 안 차. 아니, 계속 재장전하는데, 이거?
뭔 그런 뭐가 있냐?
아, 이거 가끔 걸림, 이거. 아, 이거 bind go 해, bind.
가끔 걸림이 맞냐?
야, 박승재 고장났는데 씨발.
Bind 해.
야, 잠깐만, 바인, bind, bind, 바이, bind 걸었다, bind 걸었다.
아니, 나 이거 버브를, 아니, 극딜 할 수 있냐, 이거, 나?
<laughs> 걸었어. 무적 올렸거든, 성재.
아니, 나 버브가, 아니, 한 개밖에 안 써져, 미친.
어이가 없네.
직업이 씨발 진짜.
버그 걸려서.